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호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무슨 어려운 건강 정보 말고요. 우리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아주 특별한 사용 설명서를 같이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네, 바로 우리 뇌를 위한 즐거운 건강관리법입니다. 사실 뇌의 건강이나 치매 예방이라고 하면 어떠세요? 뭔가 좀 복잡하고 지켜야 할 것도 많고 꼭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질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요, 정말 그럴까요? 혹시 우리가 평소에 그냥 즐기는 놀이나 취미생활 속에 우리 뇌를 지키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네, 바로 그 비밀을 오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만들어 볼 뇌 건강 사용 설명서의 목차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놀이로 뇌를 신나게 훈련하는 법부터 시작해서요. 이어서 치매를 막는 튼튼한 습관을 만드는 세 가지 기둥, 그리고 이미 치매를 겪고 있는 가족과 함께하는 법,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받쳐주는 가장 기본적인 건강 습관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즐거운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놀이를 통해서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게 그냥 시간 때우기가 아니라요. 우리 뇌한테는 최고의 운동이 될 수 있거든요. 뇌 훈련이라니까 뭔가 거창하게 들리죠. 근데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둑에 대한 건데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오랫동안 바둑을 둔 전문가들의 뇌는 일반인의 뇌랑 구조적으로 기능적으로 확실히 다르더라는 거예요. 단순히 바둑 실력만 느는 게 아니라 뇌 연결망 자체가 아주 튼튼해진다는 거죠.
네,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연구를 이끈 권준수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장기간 반복된 훈련을 통해 뇌가 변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뇌의 가소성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운동하면 팔에 알통이 생기는 것처럼 뇌도 꾸준히 훈련하면 더 강해지고 효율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예요.
그럼 바둑이 정확히 뇌의 어떤 부분을 좋게 만드는 걸까요? 여기 보시면 뭐 기능적 연결성 강화 같은 어려운 말도 있지만 특히 재미있는 게 정서 처리 능력이에요. 맞아요. 바둑을 두면서 막 흥분하고 화내면 지잖아요. 평정심을 유지하는 훈련을 통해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길러진다는 거죠. 또 수많은 경험이 쌓여서 나오는 직관적인 판단력, 번뜩이는 한 수를 두는 능력도 아주 발달하게 되고요.
물론, 아, 나는 바둑은 좀 어려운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럼요. 걱정 마세요. 꼭 바둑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퍼즐이나 카드게임, 여러 가지 보드게임들도 아주 훌륭한 뇌 훈련 도구예요. 실제로 많은 치매 안심센터에서도 어르신들의 인지 기능을 위해서 퍼즐 맞추기 같은 활동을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답니다. 쉽고 재미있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죠.
자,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들이 우리 뇌에 정말 좋은 친구라는 건 알겠는데 사실 이것만으로는 이 퍼센트 부족하겠죠. 이제 게임을 포함해서 좀 더 큰 그림을 그려볼 시간입니다. 바로 치매에 강한 삶을 만드는 세 가지 핵심 기둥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 연구 결과를 모아서 분석해 본 건데요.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가 큰 활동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일 등은 바로 독서나 글쓰기 같은 인지 활동이었습니다. 치매 위험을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낮춰줬어요. 정말 대단하죠? 그 뒤를 이어서 신체 활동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사회 활동이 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정말 하나도 빼놓을 수 없이 중요합니다.
아니, 방금 책 읽는 것 같은 인지활동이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인지보유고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걸 뇌 예비 능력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우리가 평소에 독서나 새로운 걸 배우며 이 통장에 차곡차곡 예금을 해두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뇌에 좀 문제가 생겨도 이 통장에서 예비 능력을 꺼내 쓰면서 뇌 기능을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튼튼한 새 기둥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인지활동은 매일 신문을 읽거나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것. 신체 활동은 뭐 거창한 운동 아니어도 괜찮아요. 즐겁게 춤을 추거나 꾸준히 산책하는 것. 그리고 사회활동은 동호회에 나가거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 수다 떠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 뇌를 지키는 튼튼한 기둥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요, 조금 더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치매를 앓고 계신 가족 곁을 지키고 있는 분들을 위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즐거운 활동들이 환자와 교감하고 소통하는 정말 소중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치매 환자와 함께 게임을 할 때는 몇 가지 요령이 필요해요. 너무 복잡한 규칙보다는 화투처럼 익숙하고 단순한 게임이 좋고요. 집중력이 길지 않으니까 시간도 짧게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이고, 왜 그것도 못해? 이게 아니라, 와, 잘하시네요. 이렇게 함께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진짜 목표라는 걸 잊지 마세요. 중간중간 쉬는 것도 꼭 필요하고요.
실제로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개발한 비약물 치료법에서도 바로 이 점을 강조하는데요. 이런 활동들은 단순히 인지 기능에만 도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함께 웃고 이야기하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드리고 가족 간의 유대감을 다시 한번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그 어떤 약보다 더 소중한 치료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즐거운 놀이, 세 가지 기둥, 그리고 가족과의 교감. 이 모든 것들이 튼튼하게 서 있으려면 아주 중요한 기초공사가 필요하겠죠? 바로 매일매일의 건강 습관입니다.
우리가 보통 혈당이나 혈압하면 그 숫자 자체에만 막 신경 쓰잖아요. 어, 오늘 몇 나왔지? 하면서요. 그런데 질병관리청 연구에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밝혀졌어요. 진짜 더 위험한 건 그 수치가 롤러코스터처럼 막 오르내리는 변동성이라는 거예요. 뇌혈관 건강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려면 이 변동성을 잡고 안정적으로 수치를 유지하는 게 핵심 열쇠였습니다.
식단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우리 장바구니에 뭘 더 담고 뭘 좀 덜어내야 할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비타민 E가 많은 견과류, 그리고 알록달록한 베리류는 장바구니에 플러스. 반대로 튀긴 음식이나 달달한 음료, 가공식품은 조금씩 마이너스. 어때요? 간단하죠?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 꾸준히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 여러분, 잠은 정말 보약입니다. 우리가 깊이 잠든 사이에 우리 뇌에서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아주 놀라운 대청소가 시작되거든요. 네, 바로 뇌 속 청소 시스템이에요. 낮 동안 쌓였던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치매 유발 독성 물질, 뇌의 쓰레기들을 밤새 깨끗하게 싹 청소해주는 거죠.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뇌를 위한 필수 정비 시간인 셈입니다.
이 숫자는 꼭 기억해 주세요. 삼십 퍼센트. 연구에 따르면요, 하루에 여섯 시간도 채 자지 않는 중장년은 충분히 자는 사람보다 치매에 걸릴 위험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더 높다고 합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수치 아닌가요? 잠을 줄여가면서까지 해야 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잘 잘 수 있을까요? 일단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고요. 자기 전에는 커피나 술은 피하는 게 기본이겠죠? 특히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잠시만 멀리 해보세요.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하게 만드는 것도 꿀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하나씩 실천해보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을 한마디로 정리하는 말인 것 같아요. 치매 예방에 무슨 마법 같은 비법은 없습니다. 운동, 식단, 수면, 그리고 즐거운 두뇌 활동까지. 이 건강한 습관들을 우리 일상 속에 한 올 한 올 정성스럽게 엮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비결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위해 어떤 즐거운 활동을 선물하시겠어요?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만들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뇌건강 사용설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